오래된 물건을 잔뜩 가지고 있다고 해서 다 부자가 되거나 돈이 모아지는 게 아니라 회전이 돼야 돼요. 기운의 회전이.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사를 갈 때 집에다가 두지 말고 꼭 버려야 되는 물건들이 있잖아요. 그런 물건들이 뭐가 있을까요?
요즘 시대는 미니멀 시대라 그래가지고 짐을 최소화시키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네.
저희 어머니들 같은 세대에는 옛날 물건들 고이고이 모시고 있다가 이사가면 고이고이 모시고 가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렇죠.
꼭 옛날 물건이라서 다 안 좋은 거는 아니지만 오래된 물건은 되도록이면 정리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네. 음,
어떤 게 있냐면 우리 아이들이 성장하면서 가져 놀았던 인형들 있잖아요.
네.
사실은 인형 같은 경우에는 모으시지 않는 것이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요즘 인형 같은 경우에 정말 사람 같은 인형도 많거든요.
음, 네.
사실 그런 인형에는 귀신이 깃들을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인형 같은 경우에는 버리시는 게 가장 좋고요.
음,
그리고 사진도 왜 사람보다 얼굴 크게 나온 사진이 있는 액자 같은 경우에도 버리시는 게 좋아요.
음,
그 기운이 많이 눌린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큰 액자 같은 경우에는 정리하시는 것이 가장 좋아요.
네.
또는 왜 우리 그림 같은 경우에도 어두운 느낌의 그림을 가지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자꾸 기운이 다운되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그런 그림도 버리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음, 음,
그리고 잘 안 신는 신발들이나 잘 안 입는 옷들 있잖아요.
음,
그것도 버리시는 게 좋아요. 꼭 새 옷 사 입으세요. 금전의 기운이 자꾸 돌게 하려고 하면 오래 묵혀놓다고 아낀다고 해서 되는 거는 아니에요.
아,
그 다음에 왜 돌아가신 분들 옷 중에 한 번도 안 입었어요. 이거 깨끗한 옷이에요. 선물 받았어요 하는 옷들도 있잖아요.
네.
또는 그런 물건이 있다고 하면 그것도 역시 버리시는 게 가장 좋아요.
네.
중요한 건 아버지가 살아생전에 볼펜을 쓰고 계셨는데 책상 속에 놔뒀던 볼펜이었어요. 그래서 이거 제가 가지고 있어요. 그럼 괜찮을 것 같아요 라고 하시잖아요.
네. 네.
결국 이게 누구 거죠? 아버지 거란 말이에요.
아버지 거죠. 네.
그 기운이 담겨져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돌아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 물건에 대한 집착이 상당히 많아요.
아,
그래서 내 거다라고 해서 찾아오는 경우들도 더러 있거든요.
음,
돌아가신 분들의 물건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사실은 정리하시는 거지 좋죠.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나비장이 엄마가 쓰시던 나비장이고 나도 같이 생활을 했던 거라고 해서 버리기가 아까워서 쓰고 있어요 라고 하는 분들도 더러 계시거든요.
음, 네.
이럴 경우에는 사실은 없애기에 너무 아깝다고 하면 그것을 조금 그 기운을 털어낼 수 있는 무언가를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음,
그게 비방이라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쑥을 돌린다든가 잠깐 팥을 쳐놨다가 소금을 좀 잠깐 넣어놓는다든가 그렇게 해서 그거는 가지고 계시는 게 좋은데, 그거 외에 옛날에 어르신들 그랬어요.
그렇죠. 예. 음,
금이 간 접시, 금이 간 거울, 또는 짝짝이게 된 커피잔, 또는 어떤 물그릇, 이런 것들은 사실은 다 버려라.
음, 네,
붙여도 쓰지 못한다 그러시거든요. 왜냐하면 재수없다 이랬었단 말이에요.
네, 음,
그래서 이렇게 보셨을 때 내가 손이 잘 안 간다는 거는 안 쓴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은 이사 가실 때 다 버리시고 가시면 새로운 것도 우리가 무언가를 채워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재물의 기운이 돌아요. 그만큼 금전이 생겨서 내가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거란 말이에요.
음,
그래서 오래된 물건을 잔뜩 가지고 있다고 해서 다 부자가 되거나 돈이 모아지는 게 아니라 회전이 돼야 돼요.
음,
기운의 회전이. 그래서 이사 가실 때는요, 그냥 심플하게 버리실 건 딱딱 버리시고 가시면 오히려 내가 이사 가서 새로운 금전, 재물을 모을 때 그 기운이 더 좋아질 수 있어요.
네. 아, 선생님, 유튜브 보고 계시는 분들한테 오늘도 도움 많이 되셨을 것 같아요.
네. 아마 옷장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네.
아니면 <laughs> 어떤 게 있으실 거예요.
<laughs> 지금부터 막 꺼내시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요. 정리도 하시는 것도 좋죠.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